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 생리학 네 번째 시간 세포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포는요, 우리 몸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이고요. 운동 생리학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개념이에요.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모두 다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자, 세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보면요. 지금 이렇게 동그란 모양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요 사진이 있는데요. 요게 바로 세포의 모양입니다. 아, 요렇게 생겼구나. 이제 보면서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세포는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모든 생물의 가장 작은 구성 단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 인체는요, 약 이백 종류의 세포, 그리고 육십 조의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죠? 육십 조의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종류만도 이백 종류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세포의 구성을 한번 볼게요. 단순히 세포가 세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여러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여기서는 몇 가지만 보고 뒷부분에서 더 자세하게 볼게요. 어, 세포의 가장 안쪽에 있는 핵, 그죠? 많이 들어보셨죠? 디엔에이를 포함하고 있는 핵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리보솜 있습니다. 어, 그리고 미토콘드리아 이렇게 되어 있고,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조금 들어보셨죠? 어, 그리고 세포질, 세포막 이렇게 크게 구성을 한다라고 여러분이 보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지금 운동 생리학에서 이 세포를 지금 짚고 넘어가는 이유가요, 이 미토콘드리아 때문에 그래요. 어, 우리 다음 강의에서부터 에너지 대사라는 부분을 배울 건데요. 에너지 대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어, 단어가 에이 티 피입니다. 아, 이게 뭐냐고요? 어, 이게 에이티피가 에너지를 만드는 단위예요. 그래서 이 에이티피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하는, 할 건데, 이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곳이 이 미토콘드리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운동생리학 하기 전에 가장 먼저 나오는 부분이 이 세포라는 부분이고, 이 세포에서 아, 미토콘드리아가 이렇게 구성이 되는구나를 보고 항상 시작을 합니다.
네, 뒷장에서 미토콘드리아 요거 조금 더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하고요. 어, 세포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인데, 어, 뭐 에너지를 생산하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생산한다고 했잖아요. 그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물질을 주고받는 역할, 그리고 받아들인 물질을 분해해서, 그죠? 분해해서 에너지를 산출, 아까 얘기했던 이 에이티피의 개념입니다. 그리고 인체에 필요한 물질을 합성도 합니다. 네. 그래서 세포 분열을 통해서 우리 당연히 생명 유지도 하고 있고요. 이게 세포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슬라이드는 그 동물 세포의 구조와 기능에 대한 그림입니다. 요게 지금 동물 세포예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세포는 동물 세포와 식물 세포로 나뉘는데 동물 세포는 이렇게 구조상 동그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운동 생리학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다라고 했던 미토콘드리아 어디 있나요? 미토콘드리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미토콘드리온으로 표기되어 있는데, 어, 여기 보면은 에너지의 공장이다. 그리고 유산소 호흡으로 에이티피를 생산한다. 이렇게 써 있죠. 자, 미토콘드리온, 앞에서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했고요. 여기서는 지금 미토콘드리온으로 해-, 표기를 했는데, 미토콘드리아는요, 미토콘드리온의 복수명사이고 미토콘드리온은 단수명사입니다. 아, 영어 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개가 같은 개념이니까, 어, 헷갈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렇게 생긴, 어, 라바처럼 생겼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동그랗게, 어, 생긴, 어, 게 있는데, 요게 이제 미토콘드리아고요. 여기에서 이제 에너지를 생산을 합니다. 어, 유산소 호흡으로 에이티피를 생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유산소 운동을 했을 때 이 에이티피가, 에이티피가 에이디피로 피로 변환하면서 우리가 에너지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세포의 구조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곳에서 우리의 지금 운동 에너지가 발생을 하는구나 라고 여러분이 개념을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에게 필요한 개념은 가장 중요한 건 이거고요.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하나 구조만 좀 볼까요? 어떤 게 있는지 이름이라도 좀 챙겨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가장, 어, 세포의 가장 큰 막을 싸고 있는 여기 원형질 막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세포질의 부피와 내용을 유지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원형질 막이 세포를 싸고 있는 막입니다. 이제 거기에서 들어가면 이제 뭐 리보솜도 있고요. 아, 리보솜 보기 전에 이거 먼저 볼까요? 세포 골격. 세포를 구성하고 지지하고, 그쵸? 유지, 형태를 유지하는 이 세포 골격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또, 어, 미세소관, 미세섬유, 중간섬유 이렇게 세 개로 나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으로 들어가면 리보솜 되어 있는데요. 리보솜은요, 어, 가끔 여러분이 들을 기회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주 나오는 얘기라서. 여기는 리보솜은 단백질 합성 장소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조면소포체, 그리고 활면소포체, 그리고 골지체, 리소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씩 그냥 간단하게만 볼게요. 조면소포체는요, 신세 폴리펩티드 변형 및 지질의 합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말이 어렵죠? 네, 여기 뒤에 보면은 지질을 합성하는구나. 어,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활면소포체는 어, 지질을, 지질 생산 지방을 분해하고요. 독성 물질을요, 무독화하는 기능을 한대요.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골지체, 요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겼는데 골지체는요, 단백질과 지질의 변형, 그리고 그거를 분류하고, 네, 선적하는 일을 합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리소좀은요, 소화 및 물질을 재순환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중심 립은 미세소관을 생산하고 조직하고 하는 특수의 장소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네. 어, 마지막으로 요 핵, 그죠? 핵. 우리 세포의 가장 안쪽에 있는 핵이고요. 핵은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디엔에이가 들어있는 곳입니다. 네, 요렇게 우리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토콘드리아부터 시작을 해서 동물 세포의 구조를 정말 간단하게 여러분과 살펴봤고요. 어, 뒤에서 영상으로 요거를 조금 음, 다이나믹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